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북한 개방방송의 오프너 선교사입니다. 북한이 개방되어야 백성들이 잘 살 수 있게 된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북한이 개방되는 것을 하루속히 보고 싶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하여 북한이 개방되는 신호탄의 역할을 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여 봅니다. 오늘은 말씀을 이용하여 돈을 버는 자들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코로나19가 말씀을 이용하여 사리사욕을 채우는 자들에게 심판의 몽둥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코로나19가 말씀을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지팡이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방송을 합니다. 이번에 신천지라는 곳이 철퇴를 맞았습니다. 저도 이번 기회에 그들의 전도 방법이나 주장하는 것에 대하여 잘 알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어떤 방법으로 전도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교세를 늘려갔는지에 대하여도 알게 되었습니다. 거짓과 사기치는 것이 모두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전도할 때 신천지라는 것을 철저히 숨기고 하였습니다. 거짓말을 정당화하는 것은 대상자의 영혼을 죽이는 일이라고 숨기는 것도 정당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의 자기네 조직들은 밥 먹듯이 거짓말을 하게 합니다. 전도할 때 사람들의 약점이나 고민을 상담 심리 등으로 접근합니다. 접근하는 사람들은 학식이 있는 사람이나 괜찮은 직업을 가진 사람으로 위장하여 접근하기도 합니다. 전도를 팀으로 각자 역할을 분담하여 조직적으로 합니다. 성경 공부할 때에는 먼저 신천지에 들어온 사람과 함께 공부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바람잡이로 사용합니다. 이들은 전도할 때 위장하고 거짓말을 속이면서 합니다. 나중에 거짓말이 들통나면 신천지 사람들은 친구나 친지들에게 신뢰를 받지 못하게 됩니다. 따라서 고립되게 됩니다. 오로지 신천지 사람들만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들은 야바의 꾼들이 하는 수법과 비슷한 방법입니다. 길 가는 사람이 사람들이 모여 있으면 호기심을 가지고 구경하게 됩니다. 모여있는 사람들은 모두들 한패입니다. 서로 짜고 돈을 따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기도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것 같아서 베팅하지만 빠른 손으로 얼마든지 속입니다. 절대로 돈을 딸 수 없게 됩니다. 신천지가 하는 수법이 바로 이와 같은 방법으로 사기를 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신뢰를 가지게 하기 위하여 오직 성경을 가지고 공부를 합니다. 90% 기존 성경의 말씀을 맞는 것으로 해석합니다. 목적을 가지고 성경 말씀을 인용하여 가르치는데 아주 그럴듯하게 가르칩니다. 비유와 사단, 초림, 예언, 약속, 성취, 재림, 순종 등을 가르치는데 여기까지는 별다르지 않게 가르칩니다.
나중에 해석이 난해한 요한계시록을 통하여 자신들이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에 밑밥을 깔아놓는 것입니다. 그 교주는 자신 스스로가 기독교 6000년 역사 안에서 계시록을 바로 보고 실상을 증명한 사람이라고 하며 스스로 이긴 자이고 새로운 요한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씀을 깨달은 자만이 14만 4천 명에 속한 사람이 되어 구원을 받는다고 합니다. 대제사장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깨닫게 하는 것은 교주이고 재림한 예수라는 것을 은근히 주장합니다. 14만 4천 명의 숫자가 채워지고 먼저 순교당한 자와 영육간에 합해지면 영생을 얻는다고 열심히 전도에 충성하게 합니다. 영생을 얻으려면 열심히 전도하여야 하는데 자신의 모든 삶을 다 바치게 합니다. 성경 말씀을 전체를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결론만 살짝 바꾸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틀린 말을 한 것이 무엇이 있느냐고 찾아보라고 합니다. 이단은 처음에는 비슷하다가 끝이 다른 것이 이단입니다. 교주는 엄청난 재산을 축적하였습니다. 성경을 이용하여 돈과 명예와 권력을 누리는 자들입니다. 북한의 주체사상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럴듯한 철학의 개념입니다. 이것은 김일성이가 만든 것이 아닙니다. 김일성 대학의 총장으로 있었던 황장엽 씨가 만든 이론입니다. 스탈린이 죽고 새로운 지도자인 흐루쇼프가 부각하자 스탈린의 모든 잘못된 것을 이야기하였고 이때 스탈린의 공산주의 사상은 무너지게 됩니다. 이때까지 북한은 막스 레닌주의와 스탈린주의를 이념으로 공산주의를 이끌어 왔습니다. 이때부터는 김일성주의의 사상으로 주체 사상을 만든 것입니다. 민족을 강조하면서 외부의 도움을 기대하지 말고 스스로 모든 어려운 일을 극복하자고 하는 사상입니다. 사상만을 보면 흠잡을 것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그런 아름다운 사회주의의 이상적인 국가를 만들기 위하여 수령을 결사옹위해야 한다고 결론 내린 수령론이 문제입니다. 그것도 대를 이어서 충성을 하자는 것입니다. 주체사상의 90% 이상의 내용은 별 문제가 없습니다. 마지막 수령론이 문제입니다. 독재 집단은 이것만을 강조합니다. 1990년도 후반에 남한의 강철서신의 저자인 주체사상가는 북한이 주체사상과는 다른 독재 국가인 것을 알고 전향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주체사상의 이론을 포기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독교 사회주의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독교 사회주의는 영국의 성공회 신사제들이 1850년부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성공회 신학교의 출신 교수들이 전교조의 도움을 받아 모두 교육감에 그렇게 많이 진출한 것 같습니다. 기독교 사회주의는 소외계층과 절대 빈곤계층을 없애는 신학으로 출발하였습니다. 이런 목적을 가지고 성경의 모든 것을 연구하고 인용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소외계층과 빈곤계층을 위하여 오셨고 이들을 바로 세우는 일을 교회에 맡겼다고 세뇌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파생된 것이 남미의 해방신학이었습니다. 카톨릭 사제에게 널리 퍼져서 지금의 한국의 그 카톨릭 사제들 중에서 이 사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독일 개신교에서는 사회주의 복음을 발전시켜 자유주의 신학으로 발전됐습니다. 독일의 신학교 출신들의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지금 한국에서 신학교에 많이 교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기독 사회주의는 민중을 선동하여 파업하고 시위하며 혁명을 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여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기독 사회주의는 모든 사람을 기독교 신앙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소외계층과 빈곤계층을 사랑으로 바로 세우는 사회주의를 해야 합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을 이루는 일입니다. 신천지에 빠진 사람이나 사회주의를 하는 사람들은 순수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지도자 중에는 성경이나 이념을 이용하여 권력이나 명예와 돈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럴듯한 이론을 가지고 민중을 위하여 말은 그럴듯하게 많이 하지만 자기는 아무런 희생도 없이 자기 돈만 불리고 자기 자녀들에게는 좋은 대학을 보내려고 허위로 졸업장을 만드는 것에 대하여 아무런 가책을 느끼지 못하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착한 사람들을 선동하여 조국 수호당이라는 것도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신천지 교회는 기성교회를 바벨론 교회고 거짓말장이 돈만 하는 타락한 곳이라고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 추수꾼을 보내어서 모두를 가지고 와야 한다고 합니다. 신앙이 좋은 성도로 위장하여 신천지 식구들을 많이 끌고 들어가 처음에는 전도사부터 내보내고 다음에는 목사를 내보내고 나중에는 장로까지 파면시키고 교회를 신천지 것으로 만듭니다. 이때 모략을 사용하고 모함하는 것에 아무런 죄의식을 느끼지 못하게 합니다. 이것은 기성교회의 잘못된 것을 부각시키고 잘못된 이들을 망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죠. 이들이 바로 사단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의 하수인들입니다. 바로 적그리스도입니다. 기성교회에서도 성경을 이용하여 돈과 명예를 추구하는 이들 때문에 신천지가 오늘날 이렇게 크게 성장시킨 이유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타락한 교회가 신천지를 성장시킨 것 같이 타락한 정당으로 말미암아 종북주의자가 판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코로나 전염병으로 인하여 신천지와 종북 좌파가 망하는 길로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신천지 교주가 수많은 사람들이 모인 체육관에서 2시간 이상 설교하는 것을 들어보았습니다. 원고도 없이 잘 외워서 노인이 거침없이 하는 것을 보였습니다. 아무리 설교를 잘해도 성경을 이용하여 자신의 세력을 키우고 권력과 돈을 얻고자 한다면 무슨 정당성이 있겠습니까? 기존교회에서도 설교할 때 성경을 이용하여 자신의 목적을 이루고자 한다 그러면 신천지나 주사파나 다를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설교는 자신의 목적을 가지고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이 아닙니다. 설교를 이용하여 자신의 영광을 얻으려고 해도 안 되겠습니다. 설교자가 가장 미혹받는 큰 시험 중에 하나입니다. 설교자는 말씀 앞에 동등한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는 모두 연약한 인간이며 죄인임을 항상 인정해야 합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이용하여 권력과 돈을 벌고자 하였습니다. 마리아가 3천만 원 이상 되는 향유를 담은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장례를 미리 준비하는 것을 보면서 향유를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지 않는다고 가룟 유다는 화를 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사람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지만 그러나 마리아처럼 나에게 먼저 영광을 돌리는 것을 탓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기 뜻대로 되지 않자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무리들에게 스승을 돈을 받고 팔아버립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아니라 말씀을 이용하여 자신의 이익을 채우고자 하는 자는 가룟 유다와 같이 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전할 때 나의 명예를 위하여 하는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합니다. 성경을 가르치는 성경 공부도 목표를 설정하고 가르치는 것은 말씀을 이용하여 자신의 이익과 목적을 성취하려고 하는 신천지와 같은 것입니다. 성경 공부의 인도자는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성경의 말씀을 스스로 진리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만 해야 합니다. 따라서 성경 공부는 귀납적인 성경 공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성경 말씀을 이용하는 자가 아니라 성경의 말씀대로 생명 안에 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코로나19의 위기를 통하여 많은 것을 드러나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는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위기가 우리 모두에게 은혜가 되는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방송을 들으시고 느끼신 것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무풀보다 악풀이 낫다는 말을 요즘 실감하게 됩니다. 저는 북한이 개방될 때까지 계속 유튜브 방송을 하겠습니다. 다음 방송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